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박보영 선생님 나와 계시는데요. 제가 가을학기 한양융합산업대학원에서 평생교육원 저의 관상과 손금으로 읽는 부와 운명. 네, 강의가 가을학기에 9월 10일서부터 해서 목요일 날 12월 5일 12주차로 해서 강의가 개설됩니다. 네.
네, 저 12월 5일이 아니고요.
<laughs>
12월 12일이에요. 12월 12일 목요일 날. 둘째 주 정도 아마 되는 걸로 알고.
12월 5일, 5일까지일 거예요.
수강 신청이?
아니. 그 강의가 12주로 해서.
12월 5일까지.
9월 12일서부터 해서, 예, 9월 12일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개강 마지막 날이에요. 예, 예, 그렇죠.
9월 12일서부터 해서, 네, 12월 5일 목요일 날 4시서부터 6시 한양융합산업대학원 평생교육원에서 관상과 손금으로 읽는 부와 운명 개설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여러분 많이 오셔서 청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지난주에 우리 선생님께서 잠깐 강의 관상과 손금에 대해서 가볍게 좀 강의를 해주셨는데, 자, 오늘도 저희가 타이틀이 관상과 손금으로 부와 운명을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자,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호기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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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관상으로 그 사람의 운명을 안다라는 게 너무 좀 흥미있잖아요. 자, 선생님 가볍게 간단하게 제 지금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자, 제 얼굴을 보고 어떤 운명이 어떤 게 보이시나요, 선생님?
부와 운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부다 하면은 얼굴상에서 보면은 코가 그 사람의 재물을 뜻하거든요.
아, 예.
그래서 코가 재백궁이에요. 예, 코가 좋아야지 그 사람이 재물 창고가 단단하거나 튼튼하거나 코가 어떻게 생긴 모양에 따라서, 예, 이 사람이 씀씀이가 크겠다, 씀씀이가 작겠다, 큰 돈이 나가고 들어오고 이런 것들이, 예, 어느 정도 코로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큰 돈이 왔다 갔다 들락날락 하는 것은 코가 어떨까요? 콧구멍이 커야 될까요? 작아야 될까요? 네.
구멍이 크면은 아무래도 돈이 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것은 콧구멍이 들렸을 때, 예, 이렇게 우리가 정면으로 봤을 때 콧구멍이 들리거나 그러면은 우리가 지출이 많고 새는 게 많고, 그래서 코가 재백궁이기 때문에 콧구멍이 들리면 안 돼요.
아닌가요? 들렸을 때. 아, 예, 예. 네네. 네네.
네, 이렇게 딱 봤을 때 콧구멍이 보이면은, 아, 저 사람은 돈이 줄줄줄줄 새겠다. 그런 사람이고요. 콧구멍이 안 보이면서 코 끝에 준두가 살짝 아래로 향하는 사람이 상당히, 예, 좋습니다.
아, 준두, 코끝이라 그러죠?
예, 코끝이 준두예요. 네, 네.
그게 밑으로 향한 게 좋다라는 거예요?
살짝이요.
살짝 아주 밑으로 향하면은 여기 인중을 극하기 때문에 그건 너무 안 좋고요.
음, 음, 음. 네, 네. 음, 네, 네, 네.
살짝, 살짝 늘어앉는 것 같은.
그러면 콧구멍이 큰 게 좋다라는 건가요, 선생님?
예. 콧구멍이 큰 것은 큰 돈이 오고 갈 수가 있는 거고, 콧구멍이 작으면 <laughs> 작은 돈이 오고 갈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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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네.
야, 콧구멍이 큰 게 좋은지 몰랐습니다. <laughs> 네.
콧구멍이 커야 좋죠.
음,
근데 콧구멍이 들리면 안 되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코만 봐도 그 사람의 재물, 창고라든가 그 그릇을 알 수가 있다.
네네. 음, 음.
그런 코가 크면은 그 사람이 그래도 욕심이 크겠죠.
네네. 아, 예. 예.
코가 작으면 어떻겠어요. 그 사람의 밥그릇이 좀 작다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석하세요?
네.
예, 예.
그래서 코가 큰지, 코가 짧은지, 코가 이마에서 여기 인당에서 해서 상근으로 해서 잘 연결이 돼 있는지, 그런 코, 돈 지키는 힘이 좋은지, 아니면 돈을 벌다가 아우 쫄딱 누구한테 그냥 돈을 투자를 해서 못 받는다든가 막 이럴 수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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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코가 하늘과도 잘 연결돼서 내가 잘 지킬 수 있는지 이런 것까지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아, 코만 봐도 재물이, 크다, 작다. 그거를 지금 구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선생님.
그럼요, 그럼요.
예.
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코가 큰 사람은 코가 작은 사람과 인연이고, 콧구멍이 들린 사람은 콧구멍이 안 보이는 사람과 인연이고, 콧방울이 작은 사람은 콧방울이 큰 사람과 인연이고, 예, 그렇죠.
음, 아, 네네네. 아, 그렇구나. 반대인 사람하고 만나야 된다라는 얘기네요.
그게 관상궁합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얼굴 궁합.
예.
얼굴에도 궁합이 있는 거거든요.
예, 선생님 이 시간에 다 얘기해버리면 사람이 안 올 수가 있어.
네. 아, 네. <laughs>
그러니까 조금만 얘기를 하고, 자, 그 다음에 손금에서도 부를 볼 수가 있을까요?
아, 예. 네.
그럼 우리 얼굴에서는 코가 재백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손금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뭐 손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게 있을까요?
아, 손금이요. 아, 손금은, 당연히, 재물을 볼 수도 있죠.
예, 예.
그런데 가장 좋은 것은 우리가 그 사주 명리를 공부하면서도 내가 튼튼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럼 내가 튼튼해야 되면은 비견겁재가 발달돼 있어서 인성으로 이렇게 밀어줘야 되잖아요, 나를.
네, 네. 음, 네, 네, 네.
마찬가지로 이 손바닥에서도, 손금에서도 여기 그 엄지를 끼고 있는 요 부분, 금성부가 잘 발달되면서 생명선이 잘 끼고 있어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면서 부수적으로 이제 재물선이 잘 발달이 돼 있는지, 예, 재물선이라고 하면은 여기 네 번째 손가락 그 밑에 쫙 내려와서 감정선을 끼고 여기 그 감정선을 위로 올라가는 선, 요 선이 있어야지 재물선, 재물운이 좋다고 말해요. 그 선이 있나요, 우리 선생님?
예, 제가, 선생님 저는 있는 것 같은데요.
오, 있어요, 있어요, 있어.
<laughs> 예, 선생님 있습니다.
오, 있어, 있어요. 오, 재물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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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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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laughs> 네네.
근데 요 선이 있으면서도 이게 방해하는 선이 있으면 안 됩니다.
반듯하게 있어야 되겠죠. 네네.
예, 그러면서 그 그 바닥에 요 언덕이라고 그래요.
음,
볼록하게 튀어나온 그게 언덕이라고 그러거든요. 수성구. 그 부분이 잘 밀어줘야 됩니다.
음,
그래야지 내가 돈을 지키는 힘도 강한 거거든요. 네, 저 재물선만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안 되고요.
야,
방해하는 선이 있어도 안 되고요. 밑바닥에서 잘 밀어줘야지 내가 끝까지 잘 유지할 수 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저희가 돈 얘기하니까 갑자기 사람이 많이 몰릴 것 같네요.
<laughs> 그럴까요?
자, 이 시간에 또 저희가 다 풀면 안 돼요, 보따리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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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강의를 오셔서, 자, 아까 말씀드린 아까 코라든지 재백궁이라든지 손금에서 볼 수 있는 부, 오셔서 꼭 배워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선생님 다시 한번 강의 일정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9월 학기에 9월 10일, 네, 목요일 날 오후 4시서부터 해서 6시, 12월 5일까지 12주로 해서 강의가 개설됩니다. 네, 청강도 가능하거든요.
네.
네, 이날 꼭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선생님, 자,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광고를 말씀드리면요. 9월 12일 날 제가 아까 낮 2시부터 4시까지 페타로 강의를 하고, 바로 끝나자마자 4시부터 6시, 예, 관상과 손금 강의를 합니다.
네, 그렇죠. 네.
오셔서 저 교차 강의니까 두 개 같이 동시에 들으셔도 되겠지요.
네, 그러셔도 되고. 네, 네, 네.
예. 아마, 예, 재밌게 아마 수업을 들으실 것 같네요. 자, 이 들으신 분은 오셔서 아마 시청하시기를, 오셔서, 예, 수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꼭 그날 뵙기를 바라고요. 네, 오시면은 많은 것을 얻어가실 것입니다. 2시서부터 4시는 우리 페타로 박보현 선생님의 강의, 타로 강의를 들으시고, 그리고 이어서 4시서부터 해서 6시 관상과 손금으로 부를 잇는 부와 운명에 대한 관상과 손금 강의가 있으니까요. 계속 연결해서 들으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가을 학기에 뵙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아, 예.
아, 이거 왜 안 끊어지지?